야, 어디 업데이트 내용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합시다. 클래스 밸런스 패치. 아, 어디 보자. 여기에 아까 잠깐 봤는데 공통에서는 소서가 없더라고. 다 조금씩 상향인 건가? 하향 먹은 애가 없나?
소서도 있네.
소서 없는데요? 아, 있네? 있었구먼. 소서 단단해졌다. 비트. 특화 스탯으로 인한 중력 코어당 증가하는 해방 스킬의 피해량 증폭 개수를 진짜 약간 올랐네. 중수가 스탯 못 써요? 특화 써요? 무력화된 대상에게 가하는 추가 피해 효과가 삭제됐어. 저번에 했을 때 중수 너프 먹었었는데 다시 상향 살짝 시켜준 거야? 정말 줬다 뺏기를 잘하는 스마일 게이트야. <laughs> 환흐. <laughs> 왜 점화가 더 좋아, 좋아지냐고. 원래 좋았는데 아덴이 더 빨리 찬다 이건가? 스킬 쿨도 줄었네. 점화가 금강선의 딸이야? 소모량 감소하네. 거미도 증가했어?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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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진 것 같은데? 이렇게까지 상향 먹을 일인가? 이것 때문에 환류가 조금 애매했나? 진짜 왜 환류는 생각을 안 하지? 뭐가 문제지? 마력 증폭인데 이걸 효과를 못 받는다고? 아, 마력 이 아덴 스킬을 썼을 때 증가하는 거구나? 왜? 왜 우리는, 왜 우리 환류는 안 해줘? 진짜 환류는 까먹었나? 전일 평균가 천백구십 원, 사백구십육 원. 많이 올랐네. <laughs> 아, 얘도네. 진짜 아무것도 없네. 다 이거네. 아덴 켰을 때네. 이거 하나 좋아졌네. 이거 하나. 이거 상이면 뭐하냐고. 이걸 맞춰야 상에 데미지가 들어가는 거 아니야? 근데 무작위니까 상해도 얼마 되지도 않을 것 같은데. 베이모스한테는 좋을지도 모르겠다. 참 미묘하구만. 저만 올랐네. 왜 환류는? <laughs> 환류는 왜 안 해줘? 어. 아니, 겸사겸사 하는 김에 좀 환류도 같이 껴주지. 뭐 그렇게 어려운 일이라고. 어려운 일인가? 아무튼 모르겠지만.
적당한 지표라 생각하는 듯?
적당한 거 맞아? 손이 좋은 삼, 사람들이 환류를 하고 있나? <laughs> 아,
워로드는 그저 배템 상자임.
그러게. 나도 그거 조금 그렇다고 생각하는데. 워로드 요즘에 너무 인식도 그렇고 옛날이랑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괜찮다고 생각했었는데 점점 위로 갈수록 너무 좀 뒤처진다는 느낌 있는 것 같아요. 워로드. 좀 급한 애들 먼저 해주지. 다른 애들은 잘 모르겠는데 저만은 급했을까? 내가 점화였다면 이런 얘기 안 했겠지만 점화 안 하니까 <laughs> 이런 얘기 하는 거지만. 점화요? 저 점화 가라고요? 아, 근데 난 점화 자신 없어. 근데 솔직히 아덴 쓰는 딜러들은 딜각을 좀 더 잘 봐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전 딜각 잘 못 보니까. 내가 환류를 계속하는 이유가 전멸이기도 한데. 환류를 입에 담지 마라. <laughs>
와, 환류는 패싱임?
덤, 덤 줬어요. 네. <laughs>
클났다 똥말이야.
찔끔씩 사는 건 아닌가? <laughs> 와, 근데 커지긴 했다잉.
와, 환류 잔열 너프하자 캉.
나, 나와 다른, 또 다른 환류가 있기에. 환류 울어. 그만해. <laughs> 귀여워. 와, 귀여워. 안녕. 아! 강하다, 소울. 소울 너프점. 하는 그.
난 똥캐가 좋아.
환류하실? 환류 사, 사기니까 캠비님 할만하잖아.
이미 환류 있음.
사기인데 왜 더 안 올려? 더 사기인 만월은 하면서. 환류 재밌지 않아? 대마법사라는 느낌. 이용. <laughs>
우리 환류 날아다닌다.
우리 환류는 기어다니네.
아니 이게 왜, 왜 나가져요? 나 안쪽에 완전 바닥에 있었는데. 아, 힘들다. 이야,
서울 밑잔이었고요.
기만 쩐다. <laughs>